예, 슬로브핫의 딸들입니다. 자, 1절 볼까요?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샤라. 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을 해서 땅 분배를 하는데 이스라엘의 땅 분배의 법칙이 있습니다. 항상 아들들 위주입니다. 당시에 여자들은 상속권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또 숫자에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슬로브핫의 딸들이 와서 모세에게 얘기합니다. 아니, 아버지도 죽고 아들도 없고 그럼 우리들은 뭐냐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즘 국회나 또 세상에서도 특례법이라는 걸 만들죠. 특례법을 만들어지는 과정이죠. 하나님은 여자도 남자도 다 귀중히 여긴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2절. 그들이 회막의 문에 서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여호와를 거슬려 모인 그 고라의 무리에도 들지 않았습니다. 고라의 무리에 반역해서 250명이 죽었죠. 자기 죄로 죽었고 우리는 아들도 없습니다. 우리는 죽으란 말입니까? 예, 정당하게 없는 법이죠. 그때 당시는 상속법에 여자는 해당이 안 됐는데도 조목조목 따지하니까 뭐라고 합니까? 4절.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아들이 없는 것도 억울한데 우리 아버지의 이름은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고 우리 아버지도 못 받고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우리 아버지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는 기업도 없으니 우리에게도 기업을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이 다섯 딸들의 슬기와 지혜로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율법적으로 법례적으로 여성을 상속법이 없어도 아버지도 죽었고 아들도 없고 우리는 어떻게 살란 말입니까? 참 딱하죠.
어저께 7시간 기도를 하는데 태국의 자매가 여기 옆에 식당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뭐 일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일이 있겠죠. 그러니까 아마 한국 사람들이 조금 무시를 한 것 같아. 그러니까는 주인 입장에서는 한국 사람 말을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을 그러면 이렇게 부딪히고 주방에서 홀에서 일을 제대로 못하면 그러면 일을 그만두어라. 아, 이 태국 자매가 크리스천이에요. 한국말도 제법 잘해요. 그래 우리 교회에 와가지고 무조건 사모님을 찾은 거예요. 그래 기도하다 말고 우리 사모하고 식당에서 한참 얘기한 걸 봤습니다. 엉엉 울면서 나 좀 도와주소, 나 좀 도와주소. 아, 우리도 바쁘고 기도하고 그런데도 그 태국 자매 가니까 저녁 내내 생각이 나요. 또 어저께 또 안수도 해드리고 기도를 했습니다. 저도 외국에서 이민 생활했지만 말이 안 통하고 어려울 때 우리도 도움을 청해 보았거든요. 아주 지혜로운 자매 같아요. 어디서 도움을 청하겠어? 예, 자기는 크리스찬이들 예수님 믿는데요. 그러니까 교회 와가지고 목사님, 사모님 나 좀 변호해주고 도와주십시오. 아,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도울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또 방글라데시 사람이 우리 교회를 오시겠다고 문자가 왔어요. 이렇게 우리나라 어저께 뉴스를 보니까 2만 명 이하로 아가들이 가장 적게 태어났다 뉴스를 보셨죠? 아이들이 안 나요. 우리 아마 한국 나라가 이제는 외국 사람들이 다 넘어가요. 이렇게 40년, 50년 지나가면. 왜? 애들이 없어요. 한국 사람이 없어요. 우리 아들, 딸들이 거의 결혼 안 해요. 우리 집의 식구도 친형제간들에게도 4명의 자녀들이 있는데 다 30살, 40살 먹었지 결혼할 꿈도 꾸지 않습니다. 우리 아들부터 답답해요. 결혼도 안 해. 또 결혼해도 저번에 설교되겠지만 딩크족이라고 부부끼리만 그냥 살지 아이는 필요 없다. 우리 교회 지금 김총진 전도사님도 결혼이 벌써 40이 넘어가는데 아이를 아직 안 낳고 있잖아요. 다 계획이 있겠지만 그런 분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억울한 누명을 쓰고 와서 도움을 청할 때 목사 입장에서도 태국 그 자매를 돕고 싶더라 이 말이야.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기 억울함을 도와달라. 아주 정당한 거예요. 도저히 도울 수 없는 가운데 있지만은 도와달라고 하니까 도와줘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도저히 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하고는 딱 분리됐어요. 단절됐어요. 죄로 인하여. 그런데 히브리서 4장 16절에 예수님만을 의지하면 은혜의 보좌 앞에서 당당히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축복입니까? 우리도 예수님 앞에 구할 수 있어요. 보잘것없고 쓸모없어도 예수님을 붙들면 하나님은 도와주셔. 그래서 이스라엘 성읍에 보니까 48개 성읍이 있어가지고 피할 길을 주셨어요. 일반 법이 있지만 또 도피성을 만들었어요. 성경을 보면은 요소 요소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특례법이 있어요. 특례법이. 사람이 죽으면 안 되지만, 아이 도끼질하다가 도끼가 지 혼자 사람을 죽으면 안 되지만 도끼 자리가 빠져서 날아가서 사람을 쳐 죽였다. 의도적인 것이 아닌 걸 이거 억울함을 어떻게 해요? 그런 억울함을 피하기 위해서 도피성의 제도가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법이 아무리 있어도 또 특례법이 있는 거예요. 특례. 교회에 보면은 도대체 돈이 없어요. 근데 예비비라는 걸 따로 이렇게 항상 나눈 겁니다. 예비비. 우리 교회는 예비비라는 것을 아직 못 만들었습니다만 통장을 하나 따로 만들어놔요. 그래서 재정에 쓰다 보니 부족하면 거기서 채우죠. 여의도 같은 큰 교회는 예비비라는 거 있어요. 예비비. 여러분 호주머니에도 용돈 말고 또 따로 이렇게 저장해 놓은 거 있잖아요. 급할 때 쓰려고. 이것도 특례법이나 똑같은 거죠. 보잘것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그런데 모세가 스스로 판단하지 않은 게 아주 지혜로우죠. 그 사연을 하나님께 크든 적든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번에 속초에서 어성경이 모여서 전국에 지부장 모임을 갔다 왔는데, 거기에 뭐 전국의 소리들이 들려져. 그 얘기를 가지고 서로 의논하고 얘기하는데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결정을 하는 거예요. 특례법이 있어요. 거기서도. 여기서도 모세가 그 사연을 스스로 결정하지 않고 본부에서 스스로 결정하지 않고 지부장들에게 의견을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회의가 막 길어지죠. 막 12시간 넘도록. 그래서 전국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이렇게 사연을 아뢰었습니다. 여기서도 모세가 그 사연을 하나님께 아뢰었다. 나는 문제가 있을 때 사람에 달려갑니까? 하나님께 기도합니까?
어저께 100주년, 100주년이 아니라 100돌, 100번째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으니 감격에 기도했어요. 100번을 기도했으면 하나님이 모르실 리가 없잖아요. 경기 북부 지역에 7시간 기도회가 없으니까 저기 포천에서 저기 의정부 그쪽에서 여기까지 기도하러 오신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분들이 거의 빠짐없이, 우리 성도님들은 가까워서도 안 오신 분들이 꽤 많잖아요. 또 하신 분들은 하시지만. 그래서 제가 얘기해요. 7시간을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십시오. 1시간도 괜찮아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기도로 동참하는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시길 축원합니다. 모세가 그 사연을 하나님께 아뢰요. 뭘로 아뢰요? 기도로 아뢰죠. 다윗이 승승장구하는 것은 언제 했어요? 크든 적든 다윗이 꼭 하나님께 물어요. 하나님께 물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 내가 주리라. 아멘. 가서 승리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크든 적든 하나님께 스스로 판단하지 않는 모세, 이게 귀하죠. 그리고 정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아뢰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그러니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판결을 내려줍니다. 하나님 참 자상하시잖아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 7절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다. 아, 하나님 보십시오. 법이 없다고요. 여성은 그때는 무시했어요 다. 근데 하나님 말씀 보십시오. 다 하나님 품이에요. 그 딸들의 말도 옳다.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 형제 중에서 그들의 기업을 주어서 받게 해라. 도와줘라. 도와줘라. 하나님은 참 자비로우신 분이에요. 이방인 니느웨가 심판한다고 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이랬다 저랬다 하나님으로 보면 안 돼요. 심판한다 했는데 회개하니까 마음을 돌이키사. 야, 하나님 이게 있어서 좋아요. 심판하시나 긍휼히 여기세요. 심판하려고 작정했으나 회개하니까는 돌이키세요. 하나님도 우리와 감정이 있다는 거, 우리처럼. 우리가 울면은 하나님은 더 울으세요. 하나님은 감정이 있으세요. 그렇게 하는 것을 다 들으셨어요. 그래서 그 아버지 형제 중에 그들의 기업을 주어서 주어라, 주어라. 그리고 그들의 아버지 그들에게서 돌릴지어다. 하나님 말씀을 기준이 된 거죠. 내 생각이 아니죠. 하나님께 물으니까 하나님이 답변해요. 나는 사소한 문제를 기도합니까? 큰 문제만 기도합니까? 사소한 문제를 물읍니까? 묻지 않습니까? 이런 것까지 하나님께 물어야 되네 하면서 기도하지 않고 자기가 판단합니까? 조그마한 일에도 묻습니까? 이게 성령의 민감한 음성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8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 딸들에게 돌려라. 특례법이 만들어졌어요. 없는 법이 만들어졌어요. 누가? 하나님이, 창조주요. 그러면 인간이 만들었으면 이거 문제가 생겼을 거예요. 모세가 만들었으면 또 여기저기서 불평이 나오고 말이 나왔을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기도해서 계시를 받은 대로 순종해야죠. 하나님 말씀. 이번에도 저도 제가 기도를 하고 시작을 했지만 또 마음이 하나님의 감동을 줘서 3년 만에 한 번씩 컨테이너를 자꾸 수리할 바에 하나님의 전에 왜 컨테이너를 짓느냐 이런 마음이 계속 와요. 기도 때마다 몇 번을 물어봤어요. 조금 더 보태고 조금 더 헌금을 해서 이왕이면 조립식으로 만답게 지어라. 그러면 녹이 안 슬고 오래 가요. 2년 3년이면요. 지금 우리 계단 보십시오. 2층에 벌써 녹이 쓸어가지고 저거 다 페인트 치고 다 해야 돼요. 1, 2년, 3, 4년 가면 전부 수리해야 되고 부서지기 시작한 것이 컨테이너라 이거예요. 그래서 컨테이너는 하지 말고 차라리 조금 돈을 덜 들여도 조립식을 해요. 그래서 조립식 지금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감동을 계속 그렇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또 방법을 연구하고 우리 집도 줄이자. 저부터 어떻게든지 좀 돈을 마련해서 일단 짓고 보자. 그래서 우리 집도 내놨어요. 지금 여기저기. 그리고 집도 계약을 했어요. 가까운 데로 20 몇 평으로 줄였어요. 집을. 우리 집도 이사를 합니다. 그러면 돈이 좀 나온 분량이 있으면 그걸로 우리가 일단 짓고 좀 하자. 회의를 해서. 이렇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들을 주신 것 같아요. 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기준이에요. 어떻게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여기도 보니까 참 하나님이 다 아름답게 해결해 주시잖아요. 중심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요. 그래서 딸들을 향하는 상속법을 하나님이 특례법을 만들어 주세요. 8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 말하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다고 할 수 때 그의 기들을 딸들에게 돌릴 법을 만들었어. 또 9절 딸이 없냐? 그러면 딸이 없다고 해서 그만두지 마라. 그 기업을 그 형제들에게. 그래서 이제 토지를 물릴 룻기에 나오잖아요. 토지 물은 법을 형제에게 주고, 형제가 없냐? 10절에 그럼 그 형제의 그 기업을 얻을 그 아버지 형제에게 주라는 거야. 아버지 형제. 계속.
우리도 재판에 송사에 휩쓸려 봤습니다. 형제간이 못 파니까 그 빚이 우리에게까지 넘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주변에 여러분 어르신들이 돌아가시면 꼭 그 빚이나 또 주변에 사업한 사람이 있으면 친척들이 있으면 가서 뒤져봐야 돼요. 그 상속이 오고 있는지 안 오고 있는지. 그 대물림에서 계속 재판에 오더라고요. 무섭더라고요. 여기도 똑같아요. 형제에게 있으면 형제에게 주고. 11절 그의 아버지 형제가 또 없냐? 그러면 그 기업을 가장하고 친족에게까지. 요즘에 우리 법도 그래요. 우리나라 법도. 빚이 계속 넘어갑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아들, 딸들이 사업하거나 돈 발로 빚고 그랬으면 꼭 저기 가서 뛰어봐야 돼. 그거. 이 재산권이 어떻게 넘어가고 있는지. 우리가 그 일을 당해서 혼났습니다. 처남이 뭣도 모르게 사인을 해줬는데 그 빚이 죽었는데 아버지에게 갔고 또 아버지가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또 우리 영환이 엄마에게 넘어올 직전에까지 왔어요. 그걸 우리가 느껴서 우리가 빚을 갚아야 돼. 계속. 그래서 재판을 하러 3번이나 쫓아다녔어요. 우리도. 불러오니까. 쓰지도 않고 알지도 못한 돈이 우리에게 떨어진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일가 친척들 돌아가시거나 사업하신 분들 있으면 빚이 연결된 게 있다고. 그럼 가서 그걸 상속권을 포기해야 한다고 다 해야 다 끊어지더라고요. 아, 그거 몰랐어요, 저는. 이거 똑같습니다. 축복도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그에 가까운 친족에게까지. 대물림이죠. 주어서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는 너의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하나님이 대빵이야. 모든 법령을 판례를 특례법을 만드신 분이 누구요? 하나님이야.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어. 법적으로 이 지옥의 자식이야. 우리는 이방인이야. 선택받은 민족이 아니야. 이스라엘의 선민입니다. 선택한 민족이에요. 우리는 이방인이야. 천국 갈 지옥 땔감으로 여겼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주님은 이방인이든 헬라인이든 야만이든 죄인이든 김정은이든 관계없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이스라엘 옳고 하마스가 그러다 판단할 수 없어요. 하나님은 이제 예수님 안에서 온 인류를 부르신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만 있으면 판결 규례 누구든지 구원받는다. 할렐루야. 똑똑하고 잘나가고 있는 사람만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특례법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구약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만이요. 보십시오. 구약의 성경 봐요. 전부 이스라엘 역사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신약에 오심으로 아브라함과 다윗과 자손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구약 오실 예수, 신약 오셨던 예수, 그래서 예수님으로 온 세계 사람이라고 하면 짐승은 빼놓고 사람이라고 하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준다는 특례법. 어떤 죄를 지었어도, 상상할 수 없는 죄를 지었어도 죄의 문제가 아니에요. 구속사를요. 우리 교회 모녀를 처음으로 보냈습니다. 박민정 권사님하고 김영희 우리 구역장님을 지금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오늘까지네. 4일을 우리 지금 이런 큐티하는 누구죠? 김양재 목사님 교회, 우리들 교회 보냈어요. 거기 가면은 많은 걸 배우게 돼요. 죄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회개 잘하고 내 죄를 보고 구속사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어저께도 통화를 했습니다만 4일을 그 먼 데를 오늘도 지금 벌써 일어나서 가려고 준비하겠네. 4일 동안을 다니면서 목사님들만 모이는 그곳에 담임 목사님이 추천하면 갈 수 있는 자격이 되니 우리 교회 재정을 통해서 보내드리니 얼마나 좋아하는지. 여러분 그런 데 한번 갔다 온 거하고 안 갔다 온 건 천지 차이예요. 그걸 뭡니까? 구속사를 이루는 거예요. 내 죄, 네 죄, 죄를 보려고 말고 그저 내 죄를 보면서 그 사람의 영혼 구원에 초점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경에 만약에 우리 죄를 보았다면 살 사람 누가 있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도찐개찐이에요. 남 손가락 할 필요가 없어요. 전부 예수님 안에 특례법. 예수님 믿기만 하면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예수님의 보혈이 그렇게 위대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가볍게 여기면 안 돼요. 또 어떤 교회는 너무나 의무적으로 율법적으로 가르치는 교회가 있어요. 또 어떤 교회는 너무나 사랑사랑해서 모든 죄를 다 덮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에요. 죄는 회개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은 받아들여야 되고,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100%는 내가 준비하고 설교할 때는 100%는 맡기는 거예요. 이런 균형과 조화를 잘 이루는 게 신앙입니다. 치우쳐서는 안 돼요. 말씀만을 너무 강조해도 안 돼요. 기도도 있어요. 기도만 너무 강조해도 안 돼요. 다 조화가 있어요. 예. 그리고 기도와 말씀만 너무 강조해도 안 돼요. 영혼 구원을 해야죠. 다 중요해요, 교회는.
그래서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또 우리에게는 진실하고 온전 진심을 얘기하는데 영가족이라고 오늘 또 사랑의 교회에서 했다고 하는데, 여러분 믿음으로 말씀으로 구원을 얻는 것, 이 작은 일에도 하나님은 간섭을, 우주 만물보다 크신 분이 그 슬로브핫의 딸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 딸의 억울함을 풀어준 것처럼 오늘 우리야 어저께 찾아온 태국 자매님이나 또 방글라데시아 이런 분들이나 외국 사람들이 여기 와서 우리 교회를 오시겠다. 예수님 안에 그건 품어줘야 돼요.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잘난 자나 못난 자나 품어야 돼요. 이제 한국 교회가 교회들마다 이제 외국인들이 꽤 많이 있어요. 돌봐야 돼요. 이제 얼마 있지 못하면은 우리 한국이 자녀들을 안 낳으면 전부 외국인들이 섞여 살 거예요. 우리나라도. 한민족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 상속법도 딱 정해져 있었습니다. 여자는 안 돼. 그런데 이 슬로브핫 딸 때문에 27장 이것 때문에 특례법이 만들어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특례법에 적용이 되어서 어떤 문제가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꽉 붙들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례법을 적용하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안 되는 걸 되게 하시고 먹장구름은 제껴주시고 잘 될 길로 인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